법신불 사의시여, 사님의 크신 은혜와 위력으로 지난 일 년 코로나십구의 엄중한 시국에서도 큰 대과 없이 보내옵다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전북교구 정기교의회를 맞이하여 교구 내 재가 출가 교의회 의원들이 화상을 통해 한자리에 모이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전북교구가 생명, 상생, 평화의 활불 공동체 구현으로 교화의 새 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크신 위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수산 송세영 교의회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전북교구 재가 출가 교의회 의원님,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화상을 통한 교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만남을 통하여 그간에 있었던 회포를 나누고 정담을 주고받으며 금년 한 해를 점검해보고 다가오는 새해를 설계하는 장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교회 의원 여러분, 처음 해보는 화상회의라 다소 실수가 있더라도 크게 양해해 주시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기탄 없이 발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선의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모두 진지하게 심의하시고 합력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나간 모든 일정들이 할 수 있냐, 할 수 없느냐의 고민 속에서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정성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행사 자료들을, 어, 교구나 밴드에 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 시상입니다. 원기 백오 년도 교화상 시상인데요. 자료집 칠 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참석하지 못하신 수상자들께 상품과 우편으로 보내드린다는 점 다시 말씀드립니다. 증타원 김상재 교도님의 가족교화 사례담 발표가 있겠습니다.
올해 제가 제일 자랑스럽고 보람된 일은 며느리를 입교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어, 새로 맞이한 사위는 종교가 없어서 입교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지만 성당에 다니는 며느리는 어, 성당에 나가지 말라는 말도 할 수가 없었고 교당에 나가자는 말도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어, 많은 고심 끝에 음, 제가 결혼 후 소중하게 간직한 시어머니로부터 받은 예물 반지를 보여주면서 어, 나의 어머니는 이 반지와 원불교 교전을 예물함에 넣어서 나한테 주셨는데 나는 너에게 이 반지와 내가 보던 교전책을 너에게 주고 싶다. 어, 그리고 나중에 네가 며느리를 보게 될 때 또 이 반지와 원불교 교전을 대대로 이어졌으면 좋겠다 하고 어, 주면서 제 마음의 편지와 함께 주었어요. 그랬더니 며느리가 그걸 보더니 어, 어머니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저의 마음과 통했죠. 그래서 어, 제가 꿈이었던 원불교 교전을 그 예물함에 넣어줄 수가 있었고 저의 의견에 잘 따라줘 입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전북교구가 추진하는 가족교화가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전북교구 제삼십 차 정기교의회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성원 보고해드리겠습니다. 재직의원 이백이십삼 명 중 위임 육십일 명, 출석 백십이 명, 과반수를 넘기 때문에 성원이 이루어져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회의록 낭독은 이미 우리 교구 사무국에서 우리 의원님들께 서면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사전 점검을 요청드려서 자료지 참조를 했으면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손 좀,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예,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교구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전북교구 교우회 재가출가 의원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일 년에 한 번 교우회 의원님들을 모시고 반갑게 만나 서로 걱정을 나누고 교단사를 공유하며 교구 정책 및 교화계획과 교구 현안들을 속 깊게 논의하고 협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코로나십구 확산의 엄중한 현실 속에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게 되니 섭섭하고 아쉬운 마음이 매우 큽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사상 초유의 팬데믹 상황을 맞이해서 결국은 지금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서 매우 마음이 무겁습니다. 초기에는 조금 지나면 나아지겠거니 그리고 우리 인류가 극복하겠거니 했던 것이 이렇게 길어지니 우리의 모든 삶이 위협받는 것 같고 특히 교화 활동이 많이 위축이 되는 고 제약이 되는 것에 대한 우려가 참 많았습니다. 그러한 속에서도 우리 수산 송세영 교회 의장님을 비롯한 교회의 의원님들과 단체장님 또 기관장님 그리고 전북교구 아홉 개 지구 지구장님과 교무님, 교도님들의 지극한 신성과 공심 덕에 이렇게라도 지나는 것이 아닌가 싶어서 매우 크게 감사를 드립니다. 수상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올해도 계획된 모든 것들이 그 계획대로 다 진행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크게 생각해보면 교광선포 백 주년 기념대회를 우리 전북교구에서 전 교도님들의 오십 일간의 기원과 정성 속에 이루어졌다는 것이 저는 매우 큰 의의가 있고 보람된 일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 점에 우리 교도님들과 교무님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옷자리판 교화를 꿈꾸고 있는 우리 전북교구 전법교화의 성지에서 일, 이, 삼 가족교화를 정책으로 우리가 이루어가고 있는데 삼 대가 함께하는 성지순례를 이 어려운 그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정성을 다해 함께해 주신 교도님들과 교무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생각해보면 원기 백육 년도 계획은 또 어떻게 세워야 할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팬데믹 상황은 또 어떻게, 어, 극복이 될까 걱정이 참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에 있어서 이어져서, 이어서 원기 백육 년도 교화 계획 및 정책도 세워봤습니다. 상황에 따라 또 변화를 하겠지만 정성껏 또 이루어가려고 합니다. 교화구조 혁신위원회를 새롭게 마련해서 시스템적으로 구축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교화기획위원회도 재개편해서 실질적 교화 역량 배양과 함께 교구중심 교화체제에서 교화기획위원회 활용을 통한 재가 출가 역량 강화를 통한 교화 협력 체계로 변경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일, 이, 삼 가족교화는 역시 계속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함께 겪고 있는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온택트 시대의 새로운 교화 시스템 구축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생각을 하면 우리 교화의 미래 방향은 대종사님께서 원불교에 열어주신 개교 정신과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전해주신 교법 정신을 어떻게 실현하는 거라고 생각, 어떻게 실현해야 할까라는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는 것이 우리 교화의 그 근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무님들과 그리고 교도님들, 우리 재가 출가 전북교구 교회 의원님들께서 함께 고민해 주시고 함께 노력해 주시고 지혜 모아 주셔서 위기가 기회라고 흔히들 말씀하시는데 진정으로 이것이 우리 교화의 큰 기회가 되고 대종사님 교법 정신이 널리 보편화되고 편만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염원하고 심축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금 확산을 계속하고 있고 우리 지역사회가 그동안 청정지역이라고 안정을 정말 그 안심을 했었는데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방역수칙과 우리의 정성이 더욱더 해서 이를 꼭 극복하고 건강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우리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염원을 드리면서 우리 교회 의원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안건 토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정 내용이나 좋은 또 계획 있으시면은 발표해 주십시오.
어, 고창교당 김명전 교무입니다. 아까 그 제안에 보면 어, 읽어주는 법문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그런 거 행사를 추진하고자 한다고 하는데 어, 평균 우리 교도 연령대에서 그 프로그램이 잘 유지가 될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여러 가지 그 두 가지 제안을, 아니 두 가지 방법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젊은 층들은 그것이 쉽게 하지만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은 영상을 찍, 찍는 것 자체도 어려운데 그걸 찍어서 다시 올린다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교구장님께서 그 상황은 잘 고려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번에 그 교무 훈련을 들어가 보니까 문사부 그 이도하 교무님께서 그 교화 콘텐츠 개발에 대한 부분을 많이 진행하고 계신 걸 보고 상당히 그 앞으로 이런 언택트 시대의 영상 콘텐츠 제작에 대한 부분이 연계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혹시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예.
그럼 문사부 쪽 그 교화 콘텐츠와의 연-, 연계가 돼가지고 교구에서도 활용이 되고 특히 청소년 교화 쪽에 그 활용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의견 제안 드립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의원님들 다른 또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예, 그러면은 다른 의견 없으신 걸로 알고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은 양손을 흔들어 주세요.
동의합니다.
<laughs> 예, 그 과반수 이상이 손 흔드신 것 같습니다. 이임하신 분들까지 합쳐서 과반 이상 찬성했기 때문에 원안대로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맨손으로 이렇게 처음 맞는 그 기회를 원만히 바쳤음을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내년도에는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본래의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제삼십 차 원불교 전북교구 정기교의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음소거 하, 음소거 하시고 말씀 인사 좀 더 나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너무 애쓰셨어요.
건강하세요.
네, 잘 들리네요.
안녕하세요.
잘 들려요.
자, 나가도 돼요?
못 나갈 것 같아요.
<laughs> 나갑니다.
이렇게 살아야겠어요.
아, 못 나가시겠어요? <laughs> 예.
나갑니다. 뿅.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아이, 여기 저승이, 이승이, 이승과 저승이 한 세상인갑이에요.
네.
<laughs>
죽어서도 이렇게 만납시다.
나갈게요. 나갈게요. 뿅.
모두 교무님들 모두
예.
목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예, 대종사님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내년에 만나요.
예.
내년에 만나요.
화면에서 예. 또 만나 뵙겠습니다. 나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교구장님을 비롯하여 교구 식구들 모두 건강하세요.
화이팅.
아, 예. 감사합니다. 안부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